저는 지금 대한민국 안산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도매시장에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사옵니다. 가게 문을 열면 손님들이 들어오고 저녁이 되면 아내와 어린 아들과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죠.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러시아의 차디찬 구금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좁은 방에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과 함께 누워 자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간을 견디며 매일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북으로 돌아가면 저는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 순간 제 손에 쥐어진 건 낡은 휴대전화 한 대였습니다. 그 전화기 화면에서 본 한국의 모습은 제가 평생 배워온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화려한 거리, 자유롭게 웃는 사람들, 넘쳐나는 음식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살던 세상이 전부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자유를 선택하기로. 그 선택 이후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동료들의 배신과 위협, 끝없는 기다림, 그리고 마침내 도착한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첫 발을 디뎠을 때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저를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진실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러시아 구금소에서 대한민국까지 오게 되었는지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함경북도 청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기억은 항상 배고픔과 함께였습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일하셨지만 월급이라는 게 쌀 일 킬로그램 값도 안 됐습니다. 그나마도 제때 나오지 않았죠. 어머니는 장마당에 나가 물건을 팔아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중국에서 넘어온 옷가지나 생필품을 팔았는데 단속반이 오면 물건을 숨기고 도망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매일 수령님의 은혜를 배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에 살고 있다고, 남조선은 미제의 식민지로 사람들이 굶어 죽는다고 배웠습니다. 저는 그 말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을 때였습니다. 병원에 가도 제대로 된 약이 없었고 돈이 없으면 의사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집에서 앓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학교를 그만둬야 했습니다. 열일곱 살 어린 나이였지만 이제 제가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습니다. 어머니와 어린 동생들이 있었으니까요. 처음 시작한 일은 사금 채취였습니다. 강에서 모래를 퍼올려 금가루를 찾는 일이었죠. 새벽부터 저녁까지 허리를 굽히고 일했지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게 고작이었습니다. 겨울에는 손이 얼어 감각이 없었고 여름에는 뙤약볕 아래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엔 탄광에도 가봤습니다. 깊은 땅속에서 석탄을 캐는 일이었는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갱도에서 일하는 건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몇 달에 한 번씩 사고 소식이 들려왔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일을 해야 했습니다. 먹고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렇게 몇 년을 살았습니다. 막노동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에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러시아 바다에 나가면 돈을 벌 수 있다고. 위험하긴 하지만 몇 달만 일하면 일 년치 생활비를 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여기서 평생 이렇게 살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러시아행 배에 오른 건 스물한 살 때였습니다. 오징어잡이 배였죠. 북한 동해 바다에는 이미 오징어가 씨가 마른 지 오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깊은 바다로 러시아 해역까지 나가야 했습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저처럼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이 위험한 일을 하는지. 다들 알고 있었으니까요. 살기 위해서라는 걸. 처음 며칠은 괜찮았습니다. 바다는 넓었고 오징어는 그럭저럭 잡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북한 해역을 벗어나 러시아 해역 안쪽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선장은 말했습니다. 조심해라. 러시아 순찰대한테 걸리면 끝이다. 하지만 오징어가 없으면 돈을 벌 수 없었고 돈을 못 벌면 집에 돌아가도 소용없었습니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바다 위에서 그물을 올리고 있을 때 갑자기 밝은 불빛이 우리 배를 비췄습니다. 서치라이트였습니다. 너무 밝아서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러시아 국경수비대였습니다. 확성기에서 러시아어로 뭐라고 소리쳤지만 우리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총구가 우리를 겨누고 있다는 건 알 수 있었습니다. 손들어. 움직이지 마. 선장이 다급하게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모두 손을 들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북으로 송환되면 어떻게 될까? 정치범 수용소로 가게 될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이 우리 배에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포박하고 큰 배로 옮겼습니다. 추운 갑판에 쪼그리고 앉아있는데 바닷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항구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트럭에 실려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도착한 곳은 구치소였습니다. 좁은 방에 이미 수십 명의 사람들이 빽빽이 들어차 있었습니다. 러시아 사람, 중앙아시아 사람, 그리고 우리 같은 북한 사람들까지. 바닥에 누울 공간도 없었습니다. 옆 사람과 몸을 맞대고 비스듬히 누워 자야 했습니다. 화장실은 방 한쪽 구석에 있었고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밥은 하루 세 번 나왔지만 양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검은 빵 한 조각과 묽은 수프가 전부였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났습니다. 우리는 재판을 받았고 불법 조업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도소로 옮겨졌습니다. 언젠가는 북으로 돌려보내질 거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빨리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이 걱정됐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북으로 돌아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러시아에 잡혀온 사람들은 반역자 취급을 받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북한이 국경을 완전히 닫아버렸습니다. 우리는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우리는 외국인 구금센터로 옮겨졌습니다. 북으로 돌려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풀어줄 수도 없으니 그냥 가둬두는 거였죠. 그곳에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스탄 사람들, 심지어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모두 불법 체류자였거나 저처럼 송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엔 서로 말도 통하지 않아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짓과 간단한 러시아어로 조금씩 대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들은 북한 사람인 저를 신기해했습니다. 너희 나라는 정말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통제가 심해? 인터넷도 없어? 진짜? 저는 당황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북에서 배운 대로라면 우리나라가 제일 좋은 나라고 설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그 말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우즈베키스탄 친구가 자기 휴대폰을 보여줬습니다. 구금센터에서는 원칙적으로 휴대폰이 금지됐지만 뇌물을 주면 몰래 쓸 수 있었습니다. 그는 유튜브를 켰습니다. 이거 봐. 한국 드라마야. 재밌어. 화면에는 화려한 도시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높은 빌딩들, 깨끗한 거리, 예쁜 옷을 입은 사람들. 저는 넋을 잃고 바라봤습니다. 이게 진짜야? 합성 아니야? 친구가 웃었습니다. 진짜지. 한국은 부자 나라야. 너희랑 같은 민족인데 완전 다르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북에서 배운 건 남조선은 미군의 지배를 받고 사람들이 굶어 죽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친구에게 부탁했습니다. 한국 것 좀 더 보여줘. 뉴스를 봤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정부를 비판하고 대통령을 욕하는 걸 봤습니다. 처음엔 충격이었습니다. 이런 게 가능하다고? 저 사람들 죽지 않나? 그런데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고 웃었습니다. 한국 예능 프로그램도 봤습니다. 사람들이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과일이며 고기며 온갖 음식이 넘쳐났습니다. 저는 평생 바나나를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파인애플, 키위, 블루베리 같은 건 이름도 처음 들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것을 찾아봤습니다. 탈북자들의 인터뷰 영상도 봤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북에서 배운 건 다 거짓이었다고. 한국은 자유로운 나라고 노력하면 살 수 있는 곳이라고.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믿어왔던 것들이 흔들렸습니다. 수령님, 땅, 체제. 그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졌습니다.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습니다. 만약 제가 북으로 돌아간다면? 러시아에서 이런 것들을 봤다는 게 알려진다면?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까? 아니면 더 나쁜 일이 벌어질까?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신문받는 꿈, 끌려가는 꿈, 가족들이 고통받는 꿈. 그러던 어느 날 함께 구금돼 있던 북한 선원 한 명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한국 가고 싶어. 북으로 돌아가면 우리 다 죽을 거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 사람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부터 우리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동료의 이름을 여기서 밝힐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저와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젊고 가족을 위해 러시아 바다에 나왔다가 붙잡힌 사람이었죠. 우리는 밤마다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북으로 돌아가면 우리 끝이야. 불법 어업했다고, 러시아에서 외국 정보 접했다고 다 조사받을 거야. 가족들도 연좌제로 끌려갈 수 있어. 저는 그 말에 치를 떨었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제 잘못 때문에 그들까지 고통받는다면 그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 어떡하지? 여기서 평생 갇혀있을 수도 없잖아. 동료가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방법이 있어. 대한민국 영사관에 연락하면 우리를 데려갈 수 있대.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미쳤어? 그게 말이 돼? 우린 북 사람이야. 남조선으로 간다고? 남조선이 아니야. 대한민국이야. 우리랑 같은 민족이고 탈북자들을 받아준대. 내가 휴대폰으로 찾아봤어. 저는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평생 배워온 건 남조선은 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한국은 달랐습니다. 자유롭고 풍요로운 나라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온통 혼란스러웠습니다. 가족들 얼굴, 북으로 돌아갔을 때 벌어질 일, 그리고 한국에서 본 자유로운 사람들. 새벽이 되어서야 결심했습니다. 그래 하자. 한국으로 가자. 다음 날 동료는 몰래 휴대폰을 빌려 인터넷을 찾아봤습니다. 대한민국 영사관 연락처를 찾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 전화할 거야? 응. 더 이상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구금돼 있던 다른 북한 선원들이었습니다. 스무 명 가까이 됐는데 모두 북으로 돌아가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으로 간다는 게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그들은 우리를 배신자라고 부를 것입니다. 반역자, 민족의 배신자. 어쩌면 폭력을 쓸 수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조심스럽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일단 전화를 걸어 상황을 알아보고 영사관에서 연락이 오면 그때 러시아 관리자에게 보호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동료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국어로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저희는 러시아에 구금된 북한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전화 너머에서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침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상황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영사관 직원은 며칠 안에 다시 연락하겠다고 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고 안전하게 있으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다른 북한 선원 중 한 명이 우리를 불렀습니다. 너희 남조선으로 가려고 한다며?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누가 그런 헛소리를 해? 헛소리 아니잖아. 다 들었어. 휴대폰으로 전화한 거. 순간 다른 선원들이 우리를 둘러쌌습니다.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배신자 새끼들. 너희 때문에 우리까지 조사받으면 어떡하려고? 가족들은 생각 안 해? 너희 가족들 다 정치범 수용소 가는 거 알아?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들의 말이 틀린 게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살고 싶었습니다. 형님들, 저희도 선택권이 없었어요. 북으로 돌아가면 어차피 다 끝이에요. 닥쳐. 내가 뭘 안다고. 한 사람이 저를 밀쳤습니다. 동료가 막아섰습니다. 이러지 마세요. 우리도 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주먹다짐이 벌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때 러시아 간수가 들어왔습니다. 소란을 듣고 온 것입니다. 우리는 급히 러시아 소장에게 보호를 요청했습니다. 목숨이 위험하다고 방을 분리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다행히 소장은 우리를 다른 방으로 옮겨줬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우리는 완전히 고립됐습니다. 다른 북한 사람들은 우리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욕을 퍼부었고 어떤 이들은 나중에 몰래 찾아와 속삭였습니다. 우리도 같이 갈 수 있게 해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유를 원한다는 것을, 단지 용기를 내지 못할 뿐이라는 것을. 영사관에서 첫 전화가 온 뒤 우리는 매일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며칠에 한 번씩 영사관 직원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상황을 확인하고 안전한지 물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러시아 당국과 협상 중입니다. 조금이 얼마나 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분리된 방에서 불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른 북한 선원들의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어떤 날은 희망이 보였습니다. 곧 서류가 나올 거예요. 러시아 정부에서 허가만 내리면 바로 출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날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러시아 측에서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국제관계가 복잡해서요. 저는 밤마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정말로 나갈 수 있을까? 혹시 이게 다 거짓말은 아닐까? 아니면 러시아가 결국 우리를 북으로 돌려보내는 건 아닐까? 동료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형, 우리 진짜 한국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어. 믿어야지. 하지만 제 목소리에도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구금소 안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를 배신자라고 욕하던 북한 선원들이 하나둘씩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간수들이 보지 않을 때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우리도 한국 갈 수 있게 해줘. 영사관 번호 좀 알려줘. 우리도 전화하고 싶어. 제발 우리도 데려가 달라고 해줘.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를 때리려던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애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사관에서는 명확히 말했습니다. 처음에 신청한 두 분만 가능합니다. 다른 사람들까지는 어렵습니다. 그 말을 전하자 어떤 이들은 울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화를 냈습니다. 너희만 살겠다고? 우리는 어떡하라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미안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두 달이 지났을 때 드디어 연락이 왔습니다. 출국 허가가 났습니다. 이틀 후에 출발합니다. 순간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정말로 나갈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동료와 저는 얼싸안고 울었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 제가 탈북했다는 게 알려지면 그들은 어떤 고통을 받을까? 하지만 저도 살아야 했습니다. 북으로 돌아가면 저도 가족도 모두 끝이었습니다. 새벽에 러시아 간수가 우리 방문을 열었습니다. 준비해. 나갈 시간이야. 짐이라곤 별로 없었습니다. 몸에 걸친 옷가지가 전부였습니다. 복도를 걸어 나가는데 다른 북한 선원들이 창문 너머로 저희를 바라봤습니다. 어떤 이는 욕을 했고 어떤 이는 그저 슬픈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한 사람이 작게 말했습니다. 잘 살아라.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차에 올라탔습니다. 구금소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 년 넘게 갇혀있던 곳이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내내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러시아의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대한민국에서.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미안해요. 그리고 살아있을게요. 긴 비행 끝에 우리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양복 입은 두 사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순간 저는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환영한다고? 러시아에서는 죄수였고 북에서는 반역자가 될 뻔했는데 이곳에서는 환영받고 있었습니다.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창밖 풍경에 넋을 잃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고층 아파트들, 빽빽한 자동차들, 밤인데도 대낮처럼 밝은 거리. 모든 게 충격이었습니다. 국정원 조사를 거쳐 하나원으로 갔습니다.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도록 돕는 곳이었습니다. 첫 식사 때의 충격을 잊을 수 없습니다. 밥, 국 반찬에 고기와 과일까지. 북에서는 명절에나 볼 수 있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이거 진짜 다 먹어도 돼요? 당연하죠. 더 드시고 싶으면 더 가져가세요. 저는 평생 처음으로 배불리 먹었습니다. 하나원에서는 은행, 교통카드, 병원 이용법을 배웠습니다. 인터넷과 휴대폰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가장 놀란 건 텔레비전 뉴스였습니다. 사람들이 대통령을 비판하고 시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 안 잡혀가요? 왜 잡혀가요? 표현의 자유잖아요. 표현의 자유. 북에서는 수령님 이름만 잘못 불러도 끌려가는데 여기서는 대통령 욕도 하고 풍자 노래도 부른다니. 처음엔 이 사회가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해하게 됐습니다. 이게 자유라는 거구나. 또 놀란 건 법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돈으로 법을 피할 수 없어요. 법 앞에서는 평등합니다. 북에서도 러시아에서도 돈이면 다 해결됐는데 정말일까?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정말이라는 걸. 석 달 후 하나원을 나왔습니다. 정착금을 받고 작은 원룸을 지원받았습니다. 제 생애 처음으로 제 집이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바깥을 바라봤습니다. 아파트들, 자동차들, 사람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구나. 자유로운 삶이. 하나원을 나온 후 저는 경기도의 한 도시에 정착했습니다. 처음엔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월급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일한 만큼 받고 야근하면 추가 수당도 받았습니다. 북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몇 달 일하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평생 남의 밑에서만 일할 수는 없다고. 교회에서 만난 분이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분의 가게에서 일 년 넘게 일하며 장사를 배웠습니다. 새벽에 도매시장 가는 법, 손님 응대하는 법, 물건 고르는 법. 손이 터지고 허리가 아팠지만 행복했습니다. 제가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대출을 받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가장 큰 선물은 가족입니다. 러시아에서 구금돼 있을 때 온라인으로 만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믿어주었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한국에 온 후 우리는 결혼했고 지금은 어린 아들이 있습니다. 아들을 안고 있으면 눈물이 납니다. 이 아이는 제가 겪었던 배고픔도 두려움도 모를 겁니다. 자유로운 나라에서 인간답게 자랄 겁니다. 한국에서 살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북에서 배운 건 남조선은 지옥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를 지원하고 장애인과 노인을 돌봅니다. 북에서는 약한 사람들이 버려지는데 여기서는 국가가 보살핍니다. 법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한 번은 단속에 걸려 북에서 배운 대로 조심스럽게 돈을 건넸습니다. 뇌물이었죠. 경찰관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 법대로 처리됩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기서는 정말로 법이 돌아간다는 걸. 물론 완벽한 나라는 아닙니다. 사람들은 경쟁이 심하다고 집값이 비싸다고 불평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또 어디 있냐고. 배고프지 않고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노력하면 기회가 있는 나라. 이런 나라가 얼마나 귀한지 북에서 온 사람들은 압니다. 매일 아침 생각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러시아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지금은 제 가게가 있고 가족이 있고 꿈이 있습니다. 북에 두고 온 어머니와 동생들 생각을 하면 아직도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가 행복하게 사는 게 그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갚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언젠가는 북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범한 하루를 사신다면 그게 얼마나 귀한 건지 기억해 주세요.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찾아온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자유로운 사람으로. 감사합니다.